안녕하세요. 타파웨어 전주 혁신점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에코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벌써 2024년 12월 셋째 주에 접어들었는데요. 여러분들 일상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정말 시간이 KTX처럼 정말 빠르게 지나갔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연말이잖아요. 저희 타파웨어 브랜드는 그 미국 브랜드여서 연말에 행사 품목도 굉장히 많고 할인율도 굉장히 높게 프로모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말에 구매해 보시면 정말 득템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들 오늘 세 가지 제품 준비했는데요. 먼저 싱싱 블럭이라는 제품입니다. 뭐 갖가지 과일, 채소, 뭐 식재료뿐만 아니라 반찬류 보관하기에 좋은 정사각의 디자인의 싱싱 블럭이라는 친구인데요. 열고 닫기도 굉장히 부드러운 장점이 있는 친구예요. 저희 타파웨어 제품 중에도 조금 빡빡하고 열고 닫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손에 조금 힘이 없거나 저희 그 어머님도 이게 손 수술을 하셔서 조금 열고 닫기가 힘든 제품들은 조금 사용을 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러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정말 부드럽게 실을 열고 닫으실 수 있고 여기 보시다시피 실에 홈이 있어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적재하기도 굉장히 좋고 냉장고 공간 활용에도 만점인 정사각 디자인으로 된 신선도를 굉장히 유지할 수 있는 밀폐력이 좋은 제품이고요. 제일 앞에 있는 친구가 650ml 제품입니다. 매일 꺼내 드시기 좋은 반찬류 보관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바로 옆에 있는 친구는 1리터 용량의 제품인데요. 바로 옆에 있는 친구와 가로, 세로 길이는 같고 높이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이 친구는 깊이가 좀 있기 때문에 뭐 방울토마토, 뭐 베리류 이런 것들 보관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1.8리터 용량, 꽤 깊이가 있어서 뭐 파프리카라든지 브로콜리, 대파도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시기 너무 좋고요. 큰 식재료 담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싱싱블럭 정사각 세트 프로모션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총 15만 4천 원의 제품이고요. 할인해서 10만 7,800원이고 12월 10만 원도 안 되는 멤버가 97,020원에 이 모든 구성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컬러부터 사용감도 좋은 매력적인 싱싱블럭 정사각 세트 구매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다음은 크리스탈 에코 보틀입니다. 정말 저 개인적으로도 365일 저희 자녀들도 우리 식구도 정말 매일매일 잘 쓰는 제품인데요. 그 건강한 수분 섭취 하시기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소재는 트라이탄 소재로 환경호르몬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미세 플라스틱으로부터 안전하고 우리 지구 환경을 위해서도 타파웨어 제품 잘 써주셔야겠죠? 이 크리스탈 에코 보틀은 그 외부 외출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해요. 새지도 않고 트라이탄 소재이기 때문에 정말 튼튼한 장점이 있는 친구고, 그 다음에 뚜껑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입구가 넓어서 세척도 용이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얼음 넣으셔서 아이스 커피, 음료 담아 드시기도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일 아침에 그 여기 크리스탈 보틀에 따뜻한 물에 그 도라지 티백이나 그 아메리카노 해서 이제 운전하고 이렇게 매장에 출근을 하는데 정말 너무너무 잘 쓰는 제품입니다. 내열 온도가 높아서 높은 온도에 물을 담아서 따뜻하게 드시기도 정말 정말 좋고, 이렇게 플립 캡 타입이에요. 플립 캡. 그래서 열고 닫기도 편하고 만약에 어린 자녀가 쓴다고 하면 뚜껑을 잊어버릴 일도 없겠죠. 이렇게 해서 옐로우와 자주색 컬러, 정말 세련되고 예쁜 컬러 550ml 두 개 구성이고요. 30% 할인가로 프로모션하고 있습니다. 정가 62,000원, 멤버가 39,060원에 최고급 트라이탄으로 만들어진 크리스탈 에코 보틀 두 개 배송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너무너무 예쁜 1리터 용량의 제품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이렇게 보기만 해도 정말 사랑스러운 선물용으로 제가 추천드릴게요. 정말 세련된 디자인, 은은한 컬러감 뿐만 아니라 이 안쪽에 이렇게 펄이 있어서 이렇게 빛에 비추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고급스러움이 한층 돋보이는 점보 벨리 텀블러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친구는 이렇게 스트랩도 포함이 돼 있어요. 제가 이거는 스트랩을 낀 거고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편리한 쪽으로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핸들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용량은 1리터 용량이고요. 뭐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사용법이 있는데 이렇게 돌려서 음용하시거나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빨대가 나와요. 빨대가 나와서 이렇게 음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닫으실 때는 이 커버와 함께 눌러서 닫으시는 거 제가 팁으로 말씀드리고, 따로따로 닫으시면은 여기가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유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최대 6시간 고온 보냉이 가능해서 언제 어디서나 뭐 시원하게 또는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도 미끄럼 방지 다 처리되어 있고요. 컬러는 방금 보여드린 아주 예쁜 핑크 제품, 그리고 블루 컬러, 이렇게 두 컬러 있고요. 정말 신제품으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세일을 안 하다가 이렇게 연말에만 1+1으로 여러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리터 용량의 텀블러를 1+1으로 여러분 정가 55,000원의 제품, 멤버가 49,500원에 동일 상품을 구매하시면 하나 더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물하시기 너무너무 좋겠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선물용으로 정말 추천드리고, 타파웨어 제품 받으면 다들 너무너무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연말 선물로도 손색 없는 점보벨리 텀블러부터 싱싱블럭, 정사각 세트, 크리스탈 에코 보틀까지 오늘 소개시켜 드렸는데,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나 전화 주시고 다음 영상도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